사소한 틈새와 밀리 그게 널 다르게 만들지. 자꾸 찡그려 웃는 버릇이 나 자주 고르는 단어 하나하나 모두 바라보게 만들어. 널 숨기지 마, don't be silly. 때때로 넌 자신 없어 하지만 그 수줍음조차 그저 좋아 난. 흐리거나 시리도록 맑은 손을 닿거나 아득히 멀어질 네 모든 날들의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. 난 나는 너를 믿어. You're stunning, so stunning. Good 이 느낌이야. 발라드, 디스코, 힙합 상관없어, 너 끌리는 대로 해. Oh, 좋아 그건 또 그대로. I'm stunning, just stunning you. I trust my you. 가 너만의 승리를 이뤄. I'm stunning, just stunning you. 오늘도 스치듯 그 말이 날 쉬게 하는 거라는지 스릴 기분 좋은 웃음이 나 또 어떻게든 파고든다 넌 어둡거나 눈부시게 밝을 쏟아가거나 아득히 고요할 그 모든 날들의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. 난 나는 너를 믿어. You're stunning, so stunning. Good 이 느낌이야. 발라드, 디스코, 힙합 상관없어, 너 끌리는 대로 해. Oh, 좋아 그건 또 그대로. I'm stunning, just stunning you. 막이 오르는 순간 좀 자리 없길 바라. 놀아 어린아이처럼 더 숨죽인 무대 한가운데에서 그저 넌 너답게 웃어줘. 말아줘. 난 너의 나를 믿어. You're stunning, so stunning. Go on, 노래를 이어가. Country, classic, lo-fi 상관없어, 너 끌리는 대로 해. Oh, 좋아 그건 또 그대로. I'm stunning, just stunning you. I trust my you. 가 너만의 승리를 이뤄. I'm starting, just starting you.
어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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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잠깐만, 하지 마, 하지 마. 제발 하지 마. 아, 제발. 오늘 여기 와 있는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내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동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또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이 시간이 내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동기가 될 것 같습니다. 행복한 기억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오늘 공연도 그렇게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 와주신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되- 좋겠어요. 그게 제가 하고 싶은 제일 큰 것이고요. 하루를 저희한테 주신 거잖아요. 잘하든 못하든 뭐 음이탈이 났든 컨디션이 안 좋든 그런 거 다 상관없이 그냥 우리를 보, 보러 와주신 이 사람들에게 좋은 추억, 좋은 시간을 선물하는 게 그게 가수의 일이 아닐까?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제일 소중하고 제일 행복했던 추억으로 시간으로 남겨드리는 게 나의 일이구나. 아, 가장 사랑하는 음악 하는 일로 여러분들께 행복을 드릴 수 있어서 제일 영광이었습니다. 성원해주시고 보태주시고 감사해주시고 늘 밀어주시고 챙겨주시고 항상 생각해주시고 신경 써주시는 우리 빌런즈 정말 사랑하고요. 저는 이제 이 공연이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이 돼버렸어요. 행복한 기억으로 마무리될 수 있게 노력하는 엑디즈 그리고 정수가 되겠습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기운을 제가 잔뜩 받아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여러분이 재밌게 음악할 수 있는 그런 정수가 되겠습니다. 계속해서 행복을 드리는 가수 김정수가 되겠습니다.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아갑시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봅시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정수와 그리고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걸 왜 여기서 얘기해?
的时候，我们接下来还有很长很多的演出，还有。
자, 자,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진짜 거의 다 됐어요.
오녀지.
지금까지 엑스디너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엑스디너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You guys are crazy! Wonderful! Insane!